안녕하세요. 이번 시간부터는 현대물리 본격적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광전효과입니다. 광전효과라는 것은 금속에 빛을 쏘이면 전자가 튀어나가는 현상입니다. 이렇게 여기에 금속이 있으면 빛을 갖다가 쪼였을 때 무엇이 튀어나가는 현상? 전자가 튀어나가는 현상을 광전효과라고 합니다. 이 광전효과 현상은 1905년에 이제 아인슈타인이 이제 얘기하게 되는데요. 이 당시만 해도 빛이라는 것은 파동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의 뭐 간섭, 회절, 편광, 우리 예전 시간에 다 했었죠? 간섭과 회절과 편광 때문에 빛이 웨이브다, 파동이다라는 게 이제 퍼져 있었는데, 당연히 이 광전효과 현상이 나타났을 때도 뭐의 관점에서? 파동의 관점에서 이 현상을 설명하려고 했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당시는 빛이 파동의 시대였습니다. 간섭, 회절, 편광이 이 파동을 증명하는 아주 중요한 현상이었는데, 요 금속에 있으면 요 전자들이 있을 겁니다. 이 전자가 빛을 받으면 빛이라는 것은 전기장과 자기장에 교차되면서 나가니까 빛이 이 전자가 어디에 놓이게 돼요? 빛의 전기장 속에 놓이게 되죠. 전기장 속에 놓이면 F는 QE라는 이런 힘을 받게 될 거고, 이 힘에 의해서 튀어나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쨌든 파동의 입장에서 설명을 했는데 <clears throat> 파동성으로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뭐 세기에 대한 비의존성, 진동수에 대한 의존성, 이런 것들이 설명이 안 됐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정확히 이 광전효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광전효과라는 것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금속판에 빛을 비췄을 때 전자가 나가는데요. 다음 그림과 같이 이렇게 실험을 구성했다라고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 저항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건전지가 있다라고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극이 되는 거고 여기가 플러스 극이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극에서 플러스 극으로 이렇게 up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저항에서 떨어져서 제자리로 되돌아오는 이런 회로도를 그리겠습니다. 만약에 이게 500V면 여기가 높이가 0이 되는 거고 이쪽은 높이가 500이 되는 거죠. 그러면 양단 사이의 높이의 차이가 얼마? 500이기 때문에 500V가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면 이 중간에다가 이제 이렇게 회로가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회로는 높이가 얼마가 돼요? 0에서 500V가 되면 250이죠? 그러니까 여기가 높이가 250이 되는 거고 여기서도 센터가 250이라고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도 왼쪽은 500이 되는 거고 아래쪽은 0이 되면 높이가 여기도 어떻게 돼요? 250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면 중간과 중간을 연결했다면 양쪽이 다 250만큼의 높이가 되니까 높이 차이가 없죠. 전압이라는 건 뭐라고 했어요? 높이 차이가 되니까. 여기에 빛을 쏘여주는 겁니다. 빛을 쏘여주면 여기서 이렇게 반구로 그린 건 튀어나간 전자가 다 어디로 모인다라고 이제 설명하기 위해서 중앙에 모여서 전류가 흐른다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튀어나온 전자 중에 빠르게 튀어나온 놈도 있고 느리게 튀어나온 놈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입자들은 이 안에가 진공입니다. 진공에서 튀어나온 입자들은 속도를 가지게 되고 빠르던 느리던 속도를 가지고 있는 것은 외력이 없으면 뭐가 돼요? 관성, 다시 말하면 자기 자신의 속도를 유지하죠. 그러면 여기에 모든 게 어떻게 돼요? 도달하게 되겠죠. 도달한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X축을 전압의 축이라고 하고 Y축을 도착했을 때 흐르게 되는 전류가 된다라고 보시면 지금 200, 200, 250과 250이면 지금 전압은 몇 볼트가 되는 거야? 0볼트가 되는 거죠. 0볼트에 10개만큼의 전류가 흐른다. 그러면 빨리 나오던 느리게 나오던 어떻게 돼요? 10개가 모두 다 도착하죠. 그러니까는 10만큼의 전류가 흐른단 말이에요. 이해가 되시나요? 자, 두 번째. 요번에는 요것이 지금 저항에 연결된 게 어디로 간다? 오른쪽으로 갔다라고 한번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럼 오른쪽으로 가면 높이가 한 200까지 갔다라고 한번 볼게요. 그럼 여기가 높이가 200, 여기 250이죠. 높이가 어디가 높아요? 250이니까 얘가 200과 250, 50만큼 높아요. 무슨 극이야? 플러스 극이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극이 되는 거죠. 플러스 극, 마이너스 극이 되면 어떻게 돼요? 아까 10개 튀어나왔는데 마이너스 서로 밀어내고 플러스가 잡아당긴다라고 생각하면 10개 도달하는데 어때요? 아무런 문제가 없죠? 자, 그러면 10개 그대로 도달할 겁니다. 얘가 150까지 갔다. 150까지 가면 지금 높이가 여기가 250이고 여기 150이면 100만큼이죠. 그럼 그때도 어떻게 됩니까? 10개 도달하는데 이상이 없죠. 자, 이렇게 지금 중앙에서 이쪽 중앙 연결됐을 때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어떻게 돼요? 높이가 낮아져서 마이너스 극, 오른쪽은 플러스 극이 돼가지고 튀어나온 전자가 도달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다. 이쪽 방향의 전압을 무슨 전압? 정전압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오른쪽으로 갔다라고 한번 볼게요. 오른쪽으로 갔으면 요번에 높이가 여기가 300이 됐어. 여기가 300이고 250입니다. 그럼 어느 쪽이 플러스가 돼요? 이쪽이 플러스가 되죠. 이쪽은 마이너스가 돼요. 그럼 튀어나간 전자가 어떻게 됩니까? 플러스에서 못 가게 잡아당긴단 말이에요. 그러면 튀어나간 중에서 가장 느리게 튀어나간 놈이 얘한테 잡혀서 마이너스 극에 도달하지 못하니까 도달되는 전류가 어떻게 된다? 적어지죠. 흐르게 되는. 이렇게 적어지고 더 높이 올라가면 더 적어지고 하다 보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게 점점점 줄어들어서 튀어나간 전자가 뭐한 경우 아예 이쪽에 도달하지 못해서 도달하지 못하니까 전류계에 나타나지 못해서 제로가 되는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쪽 방향은 어떻게 돼요? 도달 못하게 되는 전압이 걸려서 역전압이 걸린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는 어떻게 돼요? 하나도 여기에 도달하지 못하니까 모두 다 도달하지 못하게 저지해서 저지전압이라는 말을 쓰게 되는 겁니다. 자, 어쨌든 이제 실험 구성은 이렇게 실험 장치가 구성돼서 결과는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자, 여기서 보면 모든 전자의 전압의 크기가 100V, 지금 500V를 했었는데 뭐 100V로 해도 똑같습니다. 중앙의 높이를 50, 50이라고 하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오른쪽으로 가면 정전압, 왼쪽으로 가면 역전압이 걸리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됐을 때 어떻게 되냐면 0V일 때는 튀어나온 게 모두 다 도달한다. 왜? 움직이는데 방해하는 힘이 없죠. 없으니까 다 도달하는 거죠. 자, 1번 쪽으로 가면 어떻게 돼? 역전압이 되고 2번 쪽으로 가면 어떻게 된다? 정전압이 돼가지고 나타나는 현상이 되는 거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이런 실험 결과가 나옵니다. 첫 번째 실험 결과와 두 번째 실험 결과. 첫 번째하고 두 번째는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지금 멈추게 브레이크가 걸린 전압이 똑같아요. 저지전압이 똑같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저지전압이 똑같다. 그 다음에 밑에 그림은 어떻게 돼요? 저지전압이 어떻다? B가 더 뭐하다? 힘들었다. 역전압이 더 크게 걸렸을 때 어떻게 된다? 저지전압이 어떻게 된다? 더 컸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 그림을 파동으로 설명했더니 어떻게 됐다? 아까 무슨 문제가 있었다? 해석이 안 됐다라고 했죠. 그래서 아인슈타인은 다르게 해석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해석을 했냐면, 자, 중요했던 건 뭐냐면, 빛의 에너지가 뭐하고만 관련이 있다? 진동수하고만 관련이 있다라고 얘기한 겁니다. 진동수.
원래 빛은 파동이니까 파동일 때는 진폭의 제곱과 진동수의 제곱, 이런 것들이 이제 뭐하고 관련이 있다? 세기 I하고 관련이 있는데 에너지가 뭐하고만 관련이 있다? 진동수, 진폭이라든지 이런 거하고 상관이 없다는 얘기예요. 진동수하고만 관련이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세기라는 게 개수가 영향이 있다라는 겁니다. 개수. 다시 말하면 빛을 갖다가 파동이라고 해석한 게 아니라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입자라고 생각한 거예요. 광량자, 다시 말하면 에너지 입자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하면 에너지 입자, 빛의 에너지 입자가 하나 들어오면 하나의 전자를 쳐서 내보낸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개수가 무엇을 의미하느냐? 세기를 의미하는 거고, 개수가 많다는 것은 빛이 여러 개 들어온다는 얘기죠. 이렇게 들어올 때 세기가 세다. 세기가 센 건 뭐다? 밝다라는 얘기를 얘기해 주게 되는 거예요. 다시 얘기할게요. 빛을 갖다가 뭐의 입자라고 생각을 했는데, 에너지 입자라고 생각을 해서, 에너지 입자라고 생각해서 광량자라고 해서 이 개수가 많으면 뭐하다? 그때 세기가 세다라고 얘기하고, 세기가 셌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온다? 빛이 밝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만약에 개수가 적으면 어떻게 돼요? 세기가 약하고 그 다음에 어떤 빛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어두운 빛이 된다라고 해석하고 이 실험 전체를 갖다가 해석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보면 어떻게 돼요? 지금 역전압이 같죠? 역전압이라는 것은 얘하고 관련 있는 건 어떻게 튀어나온 전자하고 관련이 있어요? 가장 빠르게 튀어나온 전자하고 관련이 있어요. 가장 빠르게 튀어나온, 다시 말하면 2분의 1 max의 제곱입니다. 다시 말하면 가장 빨리 나온 요 녀석은 어떻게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어요? 같다라는 얘기는 들어오는 빛의 진동수가 같다는 얘기예요. 빛의 진동수가 뭐예요? 에너지가 크다는 얘기죠. 에너지가 크다는 얘기는 어떻게 돼요? 강한 에너지를, 그러니까 큰 에너지를 갖고 있는 놈이 치면 큰 운동 에너지를 가져서 역전압, 다시 말하면 브레이크 걸기가 어려워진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역전압이 같으면 어떻게 해석해주면 된다? 진동수가 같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0V일 때는 어떻게 돼요? 튀어나온 모든 것들이 어떻게 돼요? 지금 마이너스 극에, 그러니까 0V 0V면 저기 튀어나온 모든 것들이 여기서 도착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지금 위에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를 A라고 하고 여기를 B라고 하면 A는 도착하는 녀석의 개수가 많은 거죠.
개수가 많으니까 전류가 많이 흐르는 거고, 여긴 개수가 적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적으니까 전류가 적게 흐르는 거죠. 그러니까 개수가 많이 흐르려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많이 와서 충돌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A는 많은 개수가 들어온 빛. 많은 개수가 들어온 빛을 다른 말로 말하면 세기가 센 빛. 세기가 센 빛이라는 얘기는 다른 말로 말하면 밝은 빛이 들어온 거고요. B는 개수가 적었으니까 적은 개수만큼 1대1로 튕겨져서 나왔으니까 적은 개수가 튀어나와서 흐르는 거예요. 적은 개수가 흐르니까 세기가 작은 빛. 세기가 작은 빛은 어떤 빛? 어두운 빛이 들어왔다는 얘기입니다. 자, 밑에 거 여기 A하고 B 한번 볼게요. 저지전압이 어떻게 돼요? B가 더 크죠? 저지전압이 크다는 얘기는 튀어나온 전자를 멈추기 어려웠다는 얘기예요. 멈추기 어려웠다는 얘기는 B라는 것은 어떤 빛이 진동수 F가 큰 거. 진동수가 F가 큰 빛이 들어왔으니까 부딪혀서 나온 전자는 어떻게 돼? 빠르게 튀어나왔다는 얘기고, A는 어떻게 돼? 진동수가 작은 빛. 진동수가 작았다는 얘기는 적은 에너지니까 튕겨져서 나온 전자는 어떻게 돼요? 에너지가 적어서 속도가 느리니까 멈추기 쉬웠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요 A하고 B는 어때요? 지금 흐르는 전류 I가 똑같죠? 이 I는 뭐예요? 튕겨져서 나온 전자의 개수하고 어떻게 돼? 비례하게 되는데 똑같은 개수가 나왔다는 얘기는 어떻게 된다? 똑같은 세기의 빛, 똑같은 세기는 똑같은 밝기의 빛이 들어왔기 때문에 되온 거죠. 자, 저지전압은 B가 더 크다. B가 더 크다는 얘기는 진동수가 큰 빛이 들어왔다는 얘기. 자, 어쨌든 그런데 들어오는 광자수는 뭐였다? 동일했다. 들어오는 광자수가 동일한 것을 어떻게 해석할 수 있다? 세기가 같다. 세기가 같다는 건 어떻게 해석할 수 있다? 밝기가 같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빛의 세기와 관계없이 한 개 진동수 이상에서만 빛이 전자가 방출한다라고 얘기했고, 전자 방출 시간은 0초이며 전자의 에너지의 빛은 진동수에만 비례한다고 생각한 겁니다. 자, 파동이라고 생각하면 약한 빛을 비춰주면 어떻게 돼요? 에너지가 흡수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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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튕겨져 나가죠. 어쨌든 방출 시간, 전자가 튕겨져 나가는 시간이 그 에너지를 흡수해서 어느 정도가 걸릴 텐데 튕겨져 나가는 시간이 0초예요. 마치 당구공으로 말하면 한 당구공이 다른 당구공하고 부딪혔을 때 어떻게 돼? 다른 당구공이 튕겨져 나가는데 몇 초가 걸려요? 0초가 걸리는데 그 의미하고 똑같습니다. 그런데 어떻다? 특정 진동수 이상에서만 전자를 방출하고, 자, 이 전자가 가지는 에너지는 뭐하고만 비례한다? 진동수하고만 비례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인슈타인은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빛이 웨이브, 파동이 오는 게 아니라 뭐가 들어온다라고 생각했다? 광자가 들어온다. 그리고 광자의 한 개의 에너지는 HF.
에너지가 HF예요. 두 개는 개수니까 2HF, 세 개는 세 개가 들어오면 3HF, 하나하나가 이렇게 HF만큼의 에너지가 된다. 그러면 아까 튕겨져 나가는 전자가 가지는 에너지는 2분의 1 MV max, 그러니까 가장 빨리 튕겨져 나가는 전자의 에너지는 HF, 이건 뭐가 되는? 들어오는 빛의 에너지죠. 들어오는 빛의 에너지예요. 빼기 W 일함수라고 되는 겁니다. 일함수라는 것은 뭐냐면 어쨌든 금속의 전자가 뭐예요? 구속되어 있죠. 구속되어 있으면 이 구속을 풀어줄 만큼의 에너지가 필요하다는 거죠. 이건 금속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죠. 이것을 갖다 뭐라고 한다? 일함수다. 그래서 구해보면 HF0, 요 HF0 이거를 갖다가 한계 진동수, 임계 진동수 이런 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문제가 해결된 거냐면 파동으로 설명해서 빛의 세기가 진폭의 제곱, 진동수의 제곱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이거하고 의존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오로지 뭐하고만 관계가 된다? F와 진동수하고만 관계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튕겨져 나가는 그 전자의 운동 에너지가 뭐하고만 관련이 있다? 진동수하고만 관련이 있어요. 딴 거하고 관련 없습니다. 자, 근데 아무 진동수가 아니라 F0. 다시 말하면 무슨 진동수 이상에서만, 한 개 진동수 이상에서만 2분의 1 mv, 그러니까 전자가 튕겨져 나가서 뭐를 갖게 된다? 운동 에너지를 갖게 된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W0. 자, 어떤 일함수라는 이 전자를 구속에서 벗어나게끔 하는 그 에너지가 최소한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존에 빛이 파동, 간섭, 회절, 편광이 아니라 빛이 진동수하고만 관련된 무슨 입자? 에너지의 입자다. 다시 말하면 광양자다. 다시 말하면 빛이 무슨 성을 가지고 있다? 입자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아인슈타인 설명하면서 이 광전 효과의 문제점, 다시 말하면 파동으로 설명이 안 되는 것을 깨끗하게 설명을 해서 노벨 물리학상을 타게 된 것입니다. 자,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